사순 제일 주간 목요일입니다. 입당성가 사십 번 구하시오 받으리라 부르시겠습니다.
구하시오 받으리라, 찾으시오 얻으리라, 두드리시오 열리리라. 구하시오 받으리라, 찾으시오 얻으리라, 두드리시오 열리리라. 구하시오 받으리라, 구하시오 받으리라, 찾으시오 얻으리라, 두드리시오 열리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를 빕니다.
하느님 길이 참미 받으소서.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다 하시며 저희와 함께 계시어 저희가 미워하는 마음을 버리고 주님을 모시며 한마음 한뜻이 되어 거룩한 예배를 드리게 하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하시며 진리의 말씀으로 저희 어두운 마음을 깨우치고 밝히시어 주님과 하느님 아버지를 더욱 사랑하여 참 생명의 길로 나아가게 하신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자비를 주님의 백성인 저희를 어둠에서 이끌어내시어 진리의 성령 안에서 하느님 아버지를 경배하고 풍성한 은총을 받게 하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사순 시기이므로 대영광송은 바치지 않겠습니다. 주님, 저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또한 저희의 부르짖음이 주님께 이르게 하소서. 하느님, 온갖 은총과 자비를 베푸시어 저희가 단식과 기도와 자선으로 죄를 씻게 하셨으니 진심으로 뉘우치는 저희를 굽어보시고 죄에 짓눌려 있는 저희를 언제나 자비로 일으켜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 주님 없이는 저희가 있을 수 없사오니 저에게 성령의 힘을 주시어 언제나 올바른 것을 생각하고 힘껏 실천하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제일 독서.
주님, 당신 말고는 도와줄 이가 없습니다. 에스테르기 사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에스테르 왕비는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 주님께 피신처를 구하였다. 그러고 나서 이스라엘의 주님께 이렇게 기도드렸다. 저희 주님, 저희 임금님, 당신은 유일한 분이십니다. 외로운 저를 도와주소서. 당신 말고는 도와줄 이가 없는데 이 몸은 위험에 닥쳐 있습니다. 저는 날 때부터 저희 가문에서 들었습니다. 주님, 당신께서 모든 민족들 가운데에서 이스라엘을 모든 조상들 가운데에서 저희 선조들을 영원한 재산으로 받아들이시고 약속하신 바를 채워주셨음을 들었습니다. 기억하소서. 주님, 저희 고난의 때에 당신 자신을 알리소서. 저에게 용기를 주소서. 신들의 임금님, 모든 권세의 지배자시여, 사자 앞에 나설 때 잘 조화된 말을 제 입에 담아주시고 그의 마음을 저희에게 대적하는 자에 대한 미움으로 바꾸시어 그 적대자와 동정자들을 끝장나게 하소서. 당신 손으로 저희를 구하시고 주님, 당신밖에 없는 외로운 저를 도우소서. 당신께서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을 부르시겠습니다.
주님, 제가 부르짖던 날 당신은 응답하셨나이다. 주님, 제 마음 다하여 당신을 찬송하나이다. 제 입의 말씀을 들어주시기 천사들 앞에서 찬미 노래 부르나이다. 거룩한 성전 앞에 엎드리나이다.
주님, 제가 부르짖던 날 당신은 응답하셨나이다. 당신은 자애롭고 진실하시니 당신 이름 찬송하나이다. 제가 부르짖던 날 당신이 응답하시고 저를 당당하게 세우시니 제 영혼에 힘이 솟았나이다.
주님,
제가 부르짖던 날 당신은 응답하셨나이다. 주님은 오른손으로 저를 구하시나이다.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리라. 주님, 당신 자애는 영원하시옵니다. 당신 손수 믿으신 것들 저버리지 마소서. 주님, 제가 부르짖던 날 당신은 응답하셨나이다.
말씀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너희 가운데 아들이 빵을 청하는데 돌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생선을 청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너희가 약해, 악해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야 당신께 청하는 이들에게 좋은 것을 얼마나 더 많이 주시겠느냐? 그러므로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성경 말씀에 따르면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청하는 것을 다 들어주십니다. 시편의 기도자는 제가 부르짖던 날 제게 응답하시고 저를 당당하게 만드시어 제 영혼의 힘이 솟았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오늘 독서와 복음도 청원을 들어주시는 하느님을 이야기합니다. 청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말씀을 따라 우리는 하느님께 우리의 청원을 아뢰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청원을 드리면 하느님께서는 항상 들어주셨나요? 물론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청원을 들어주십니다. 그런데 하느님께서 나의 청원을 들어주신 기억보다 들어주시지 않으셨던 기억이 더 많지 않은가요? 청원이 이루어지지 않은 체험으로 우리의 청원을 하느님께서 들어주시지 않으신다고 판단하게 되고 결국에는 우리 신앙의 자존감을 우리 스스로 낮추게 됩니다. 내가 아직 부족한 신앙인이라서 또는 하느님께서 나를 사랑하시지 않아 라고 생각하면서 말입니다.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에게 돌을 달라고 뱀을 달라고 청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돌과 뱀을 주겠습니까? 우리는 돌과 뱀이 아닌 빵과 생선을 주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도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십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우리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좋은 것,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돌을 달라고 청한다면 무조건 돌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돌을 달라고 청하여도 빵을 주시는 하느님이십니다. 이제 다시 묻게 됩니다. 우리는 하느님께 무엇을 청하였던가요? 내가 바라는 것, 좋아, 좋아하는 것이었나요? 아니면 나에게 필요한 것이었습니까? 이 질문과 함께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도 함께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사도신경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보편지향 기도.
하나님 사랑의 계획에 기쁘게 응답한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교회 안에 다양한 부르심을 통해 사도가 되게 하신 주님, 당신 닮은 참 목자의 삶으로 부르신 주교, 사제, 부제, 그리고 오늘 주교품 처서원과 종신서원을 받는 당신의 자녀들을 말씀으로 무장시켜 주시어 열정과 따뜻함을 지닌 사도가 되게 하시고 오늘부터 서품 준비를 위해 피정을 시작하는 이들에게도 당신의 영으로 함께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가난하고 소외된 이들, 병고에 시달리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사랑의 주님, 노숙인들, 독거인들, 연로하신 우리의 부모님들, 여러 가지 질병을 가진 이들에게 당신의 따뜻한 손길로 위로해 주시고 이들을 돌보고 동반하는 이들에게도 힘을 주시며 평화로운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교회 안에서 저희에게 구원의 길을 가르쳐 주시고 성사를 통하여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어 저희가 천상의 영원한 즐거움을 미리 맛보고 바라게 하셨으니 하느님을 찬미하나이다. 하느님 아버지, 지금 이 순간에도 사제들은 온 세상 곳곳에서 구원의 제사를 새롭게 하는 거룩한 희생제사를 바치고 있나이다.
저희 대사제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미사 안에서 교우들이 봉헌한 빵과 포도주를 몸소 성체와 성혈로 축성하시어 훈송과 감사와 속죄의 제사를 바치고 계시나이다.
지금 그 거룩한 제사를 봉헌할 사제가 없어 저희끼리 이 자리에 모여, 모였으니 저희를 굽어보시어 그 찬미의 제사에 참여하게 하시고 그 은혜를 얻어 누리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전 세계의 사제들이 바치는 빵과 포도주의 예물을 저희의 생명과 사랑과 노동과 고통의 희생 제물로 받으시고 저희를 그리스도와 교회의 제사에 결합시키어 오로지 아버지를 섬기며 살아가게 하소서.
하느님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저희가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나이다. 지금 주님의 자녀들이 이 자리에 모여 그 천상 양식을 애타게 바라고 있으니 저희가 천상 잔치에 참여하여 영원한 생명 양식을 얻게 하소서.
아멘.
아멘. 하느님의 자녀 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당신께서 진실로 성체 안에 계심을 믿나이다. 세상 모든 것 위에 주님을 사랑하오며 주님의 성체를 영하기를 간절히 원하나이다. 지금 주님의 성체를 영할 수 없사오니 영적으로라도 제 안에 오소서. 주님 성체를 모실 때처럼 주님과 온전히 일치하려 하오니 영원히 주님 곁을 떠나지 않게 하소서. 아멘.
주님께서는 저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평화로이 가십시오.
하느님 감사합니다.
파견성가 백이십일 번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